네, 저희 비영리스타트업 인큐베이팅 사업은 새로운 공익활동을 시작하는 초기 팀들이 사업에만 집중해서 좋은 가치들을 만들어낼 수 있도록 인건비와 사무공간 그리고 활동에 필요한 여러 교육과 멘토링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특히 활동 기간이 짧은 아이디어 단계의 팀들이 많이 함께 하고 있는데요. 팀들이 더 역동적이고 새로운 모습의 팀을 만들어 나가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서른세 살부터 마흔네 살까지 청년들을 위한 이야기 학교를 만드는 A라운드입니다.
저희는 아이들과 어른들이 집에서 재미있고 능동적으로 움직일 수 있는 다양한 움직임 콘텐츠들을 만드는 연구실입니다.
저희는 마인드풀 가드너스고요. 정원 활동이 전 지구적인 생태 위기나 공동체 회복에 개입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는 믿음으로 조직된 팀입니다.
니트생활자는 무업기간 사회적 단절을 경험하는 청년들이 연대하는 플랫폼입니다.
비컨 변화는 누구에게나 의료 접근성을 높이기 위해서 이번에 팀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모에는 모두의 엔지오라는 뜻으로 세상에 필요한 말을 흥미롭게 하는 비영리 단체들을 사람들에게 소개하고 연결해서 비영리 단체의 지속 가능성을 고민하는 팀입니다.
말씀드린 것 같아서.
네. 이해를 한 것 같은 느낌 나세요?
그래도 본인, 본인이
거든요. 이 글, 글씨를 직접 팬분들 써가지고
정답을 제시하는 것보다는 방향을 제시해 줄 수 있는 게 멘토라고 생각을 합니다. 전략적 사고와 의사결정을 하는 것도 되게 중요하지만 때로는 엉뚱한 질문을 던질 때가 있어요. 그걸로부터 어떤 솔루션을 찾아가는 데 도움을 주는 게 멘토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처음에 생각했던 것들이 변하지 않았나? 이런 것들 잘 이행하고 있는지 계속 질문을 던지는 역할이 멘토의 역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번 사업을 통해서 그 방향성을 잡을 수 있고 뭘 해야 될지 목적의식이 명확해져서 충분한 밑바탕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팀으로서 움직이는 거는 처음이고요. 그런 팀의 감각을 습득하고 도전하는 첫 번째 이야기를 만들어 나가는 과정인 것 같아요.
안전한 실험실이라고 생각해요. 사랑의 열매와 다음세대재단의 든든한 지원을 받아서 상상만 하던 걸 실제로 펼쳐볼 수 있는 실험실? 덕분에 많은 걸 경험하고 비영리 영역 세상에 대해 좀 더 알아가는 것 같습니다.
저희가 상상만 하던 것들을 실제로 한번 해볼 수 있게 돋움닫기를 도와줬던 되게 굉장히 좋은 사업이었던 것 같습니다.
육 개월 동안 미션과 비전에 대해서 강력하고 혹독한 <laughs> 멘토링을 받았습니다.
저희 미션을 새기고 나갑니다.
저희에게 있어서는 좀 새로운 도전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이번 사업에 참여하면서도 이제 많은 부족함을 느꼈는데 이 부족함 속에서도 저희의 이런 도전 정신이랑 좀 이렇게 겸손함이 좀 키워지는 것 같았습니다. 이제 그 속에서 저희 또한 아, 저희가 갖고 있는 꿈에 대해서 좀 조금이나마 조그마한 불씨가 좀 커져 오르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저희가 관심을 가지는 문제들이 다양해지고 여러 의미 있는 활동을 하고 싶어하는 분들이 많아지는 데 비해서 비영리의 초기 활동들을 지원하는 사업들은 아직 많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런 활동들이 지속적으로 힘을 얻고 커져갈 수 있도록 앞단의 활동들을 지원하는 데 집중하고 있습니다.
참여자를 모집하고 그걸 이제
비영리 스타트업의 성장을 위한 올인원 패키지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초기에 건강한 조직의 모습을 갖추는 것부터 프로젝트를 실험하는 것까지 이 모든 과정들을 굉장히 밀착된 일 대일 코칭과 멘토링을 통해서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저희 사업의 큰 차별성인 것 같습니다.
비영리 인큐베이팅 과정을 통해서 그런 조직의 성장을 계획하고 그리고 발전시킬 수 있는 인프라를 구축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속 가능성을 갖추었을 때 사회적 문제가 보다 빠르게 조금 더 힘을 가지고 해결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큰 의미가 있죠. 사회가 지금 격변하고 있는데 코로나 이전부터 엠지세대 중심으로 사회가 정말 역동적으로 변하고 있다는 거 우리가 알았지 않습니까? 저는 그것의 어떤 표상이 비영리 스타트업이 아닌가라고 생각합니다.